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오늘은 몇 가지 인증을 드리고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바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서울 기준으로 낮 오후 2시 3분이고요. 네, 1000포인트 정도 수익을 올렸더니 상위 1%가 되었습니다. 네, 누적 수익은 30만 4,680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이제 제휴 마케팅이 세금이 없다라는 주장이 있었는데 사실 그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보여드릴게요. 계좌로 받기, 개인 자격으로 출금 시 3.3% 소득세를 제한 금액이 입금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저는 이제 애드픽에서 출금을 딱 한번 해봤는데요. 애드픽이 좋은 점이 이제 아까 보시면은 제가 골드 레벨 되고 나서 출금을 딱 한번 진행을 해봤어요. 근데 그게 좋은 점이에요. 레벨이 될 때 누적 포인트가 필요하지만은 그 누적 포인트를 레벨업 하는데 다 이렇게 소진하는 게 아니고요. 소진 개념이 아니고 이제 포인트는 포인트대로 갖고 본인이 가지시고요. 그리고 출금은 출금대로 된다는 거죠. 근데 사실 세금은 있다라는 점을 제가 방금 인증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세금에 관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사실 그런 주장이 있어요. 그 세금이라는 거는 뭐 그런 구호도 있잖아요. 소득 있는 곳에 세금 있다 뭐 이런 구호도 있고 문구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세금이라는 거는 이제 엘리트 분들께서 이 세금을 거두기 위해서 만들어낸 개념이다, 뭐 그런 주장도 있기는 하거든요, 사실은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고정관념이 있으신 분이 그렇게 좀 약간 비판적으로 말씀을 하신 걸로 생각이 들고요. 근데 애드픽 제휴 마케팅도 출금 시에는 세금이 발생한다는 점을 제가 방금 인증을 해드렸습니다. 네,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네, 이상 진수 최였고요. 세금이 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그러면은 저는 왜 사업자 등록증 같은 거를 신청을 하느냐, 그래서 사업자 등록을 하느냐, 뭐 그렇게 이제 뭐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요. 그거는 세금을 내고도 더 많이 순이익을 남길 수 있을 것으로 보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laughs> 그리고 이제 사실 좀 그거 자체로도 성취감이 조금 듭니다, 사실은요. 좀 그리고 이제 왠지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오해하실 분이 계실 것 같긴 한데 왠지 <laughs> 대한민국 정부랑 파트너십 맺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무튼 좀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좋고요. 그게 이제 나중에 인증을 하겠지만은 사업자 등록증도요. 그게 이제 20대 분들, 10대 분들은 좀 알아두실 게 한국에서는요. 한국에서는 자격증, 사업자 등록, 자본금, 돈, 그리고 건강, 그리고 학위, 학사학위, 석사학위, 박사학위, 요런 학위, 그리고 면허증, 요런 게 자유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런 게 자유이고요. 그리고 이제 죄가 없어야 되겠죠. 죄가 있으면은 또 법정 구속 뭐 이런 제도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런 게 자유입니다, 사실. 그러니까 이제 젊으신 거는 이점인 거고 그것 자체로 자유가 있는 건 아닙니다. 젊으신 거는 이제 그것 자체로 큰 이점이지만은 그것만으로는 자유라고는 할 수는 없는 거죠. 네. 저도 여기서 이제 애드픽에서 브론즈 레벨 이상이 되었으니까 수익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애드픽에서는 자유인 거죠. 그래서 10대, 20대 분들은 그런 자유의 본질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인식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요. 그러면은 그런 인식이 되시면은 이제 나중에는 더 많은 자유를 누리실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커지죠. 빨리 인식을 하실수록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혈기왕성하게 뭐 이렇게 뭐 담배 태우시고 술 드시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사실 그렇게 하시면은 자유가 줄어들 가능성도 많아요. 예. 그리고 자유를 확장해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좀 행복해질 가능성이 더 큰 거잖아요. 자유가 많아야 행복할 가능성이 더 크죠. 근데 이렇게 뭐 저는 꼰대는 아니라고 <laughs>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자유의 개념을, 한국 사회에서의 자유의 개념을 좀 일찍 인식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은 나중에 되어서는 그렇게 이제 노력을 계속 해가시면은, 노력도 올바르게 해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가시면은 자유가 이제 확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한국 사회에서 적용되는 거예요. 자격증, 면허증, 학위, 학사학위, 석사학위, 박사학위, 졸업하셔야 됩니다. 졸업. 수료는 불완전해요. 졸업하셔야 돼요. 그리고 자본금, 돈, 그리고 건강, 그리고 법정 구속 같은 거 되면 안 되니까 무죄, 그러니까 이제 죄가 없는 거, 그런 거, 그런 게 다 자유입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은 이거는 이제 자본에 속하는 걸 수도 있는데요. 돈이 나오는 자산, 순자산. 순자산이면 더 좋죠. 순자산. 이런 게 자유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뭐 담배 태우시고 술 드시는 거 뭐 그러실 수 있는데 그거는 자유를 확장하는 거하고는 좀 약간 반대일 수가 있다. 왜냐면은 건강 문제도 있고 그리고 돈을 쓰시는 거고 또 시간을 쓰시는 거고 에너지도 들고 하니까요. 네, 뭐 조금씩 하는 거는 모르겠습니다만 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나이가 어리실 때 빨리 인지를 하시고 노력을 해 가시는 것이 아마 좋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진수최였고요. 영상 뭐 괜찮다 싶으시면 뭐 좋아요와 뭐 구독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